나의 사춘기에 로해로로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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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네, 일류 선 뭐야? 어! 됐 어! 야, 미주. 어! 야. 어, 미주. 어! 야! 어! 미주. 뭐야? 저, 아, 미주야, 미주야, 지금 너무, 너무 급해. 확실해, 너? 야, 마이크 내려놓세요. 마이크 으 마이크, 마이크, 마이크 아니에요, 네, 네. 저 어그제 노래방 가서 불렀어. 아, 어! 미주. 어! 어! 모니터 안 보고, 모니터 안 보고 몰랐죠? 불렀죠? 불렀죠. 모니터 보고. 어 보고? 아 그래도, 그래도 기억을. 그래도. 네, 아, 너무 좋아하는 어. 노래, 너무 좋아. 어. 너무 좋아. 야, 어. 우리 자, 제작진이 모르겠다. 제작진이 당황해 합니다. 그 아. 네. 말씀드리지만 사전에 뭔가를 공유할 수가 없기 때문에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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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부러 틀리 필요 전혀 없어. 아는 데도 써. 한방 하자. 한 방에. 일 절부터 이 절까지 지금 쓰겠습니다. 아. 미지아! 우리가 지금 서로, 미쳤는데. 서로 지금 싸움이 붙었는데, 조금만 텐션을. 아, 네. 아 나는 그냥 더센 친구는 처음 봤어. 아니 장난 아. 아니 아. 손을 뻗는데, 저희가 꺼. 아 <laughs> 준비다 오늘. 이다 볼빨간 사춘기의 나의 사춘기에게. 다 같이. 테리는 만년 사춘기. 동엽 씨는 벌써 오춘기. 으쌰! 그래짝 여유로워. 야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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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살람> <살람> 야 정확히 알고 있어! 야 뭐야? 친구야. <laughs> <취 뭐야>. 와. 엄청 <laughs> 친구야. <laughs> 되게 자연스러운 거야. 와. <웃음> <웃음> 아, <맞추라고>. <웃음> <웃음> 와. 야 가사 정확히 알고 있어요. 이게 뭐야 됐어. 진짜 <laughs> 아, 진짜. 뭐, 아 진짜가 나타났다. 아, 진짜가. 자 지금 이에요 됐습니다. 적으세요. 어, 미주 빠르고요. 어려워. 좋습니다. 어, 말은 안 되는데 아무튼 드는 우와 장난아니야 우와 손손 손 스피드 봐봐. 대박이공포가 빨리 돌려놓은 것 같아. 그 정도예요? 나래. 그 정도예요? 뭐야? 아이구야. 그 맞아요? 어떻게 알아? 어, 뭐야. 아니 오늘 어떻게 해요? 자 개인기 준비해야 돼요. 독사가 뮤직비디 준비해야 될것 같은데. 아 독사가는 저희가 심의가아 그래 독사가 안 떨어졌어요. 아, 네. 자 우리 미주양은 팔 돌리기 개인기 하나 갖고 있죠. 네네네. 그 준비를 해주시고. 아, 알겠습니다. 자 여러분들 비상사태 비상사태. 비상사태자첫 번째 마시부터 예약 아, 받도록 하겠습니다. 후루루가 어, 후루. 자후루룩가요 문세윤부터 갑니다. 문세윤 아, 아, 첫 봤어. 아, 오픈. 예. 어쩌면 그 모두 다뭐 재빛 비친 날볼까봐 모를게. 볼게요 볼백은... 어쩌면 그 모두 다. 챗빛 빛친날 볼까봐 어, 비슷하다, 어. 비슷해, 비슷해 동현! 네. 오픈! 흘린 대로, 흘린 대로 아프면 깨못 주나 <laughs> 널 잊고도 도대체 이상하다 걔 빛을 볼까봐 어. <laughs> 피어, <목소리도> 봤 <키워 모르겠다. 파스. 웃음> 오픈. 자, 면 아, 내딛고서 내딛고서 <laughs> 빛을 내볼까. 어. <laughs> 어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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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약간 네. 뮤 <laughs> <laughs>